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여러분들과 살펴볼 코인 바로 리스크 코인입니다. 자, 리스크는 오늘도 십 퍼센트의 반등이 나타나고 있는 그러한 상황인데 최근에 저점 라인부터 정말 강력한 슈팅을 쏘아 올렸죠. 거의 백 퍼센트가 넘는 흐름들을 만들어줬는데 그리고 나서 탈출하려는 움직임 때문에 조정 받아주고 나서 바로 추세 전환하는 그러한 모습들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볼린저 밴드 상한선 터치를 해주는 이러한 양봉들이 나타나고 있지만 결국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고점 라인에 물려 있으셔가지고 추세를 확실하게 전환시켜 줄 수 있는 그러한 타이밍이 언제냐라고 고민하시는 분들 걱정하지 마세요. 자, 우리의 리스크 현재 시장에서 정말 강력한 호재가 들어와 줬습니다. 바로 이 lockup 물량들에 대한 해제와 그리고 lockup 물량들에 대한 소각을 단행한다라는 건데, 이 lockup 같은 경우에는 코인 시장에서 가장 강력한 이벤트죠. 우량 코인인 엑스알피도 두 달이란 시간 동안에 사백 퍼센트가 넘는 흐름들, 그리고 더 가벼운 코인은 사백육십 퍼센트라는 흐름들을 삼 주라는 시간 동안 만들어줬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리스크 지금 저점부터 이렇게 반등의 흐름들이 나타날 수 있는 이유는 바로 이런 개별적인 이슈가 있어서다. 그래서 저점부터 시작해서 꾸준하게 반등해주는 흐름들, 그리고 고점에서 그대로 빠져주는 전형적인 lockup 해제 패턴 진행될 건데, 이 고점에서 기회를 잡으신다면 여러분들 충분히 탈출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번 기회 놓치면 다시 한 번 더 엄청난 위기를 겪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 절대 기회 놓쳐서는 안 되겠죠. 그러면 이 기회 잡는 방법이 어떻게 되냐? 나는 오늘부터 차트 분석 열심히 할게요 하시는 분들은요, 소용이 없습니다. 왜냐하면요, 리스크에 들어온 이 lockup과 소각에 대한 이벤트는 누가 만들어줍니까? 바로 세력들이 만들어줘요. 이 속도가 너무나도 빠르다 보니까 차트적인 해석이 불가능한 경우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 여러분들 일정을 체크를 해주셔야 돼요. lockup 일정 그리고 소각 일정에 맞춰서 결국 세력들이 흐름들을 만들어주는 거다 보니까 너무나도 쉽게 이 강력한 흐름들을 내 것으로 만들 수 있다. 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이 리스크 일정 관련된 대응 자료집 전체적으로 만들어서 보내드린 바가 있었죠. 그런데 나는 아직까지 받아보지 못했다 하시는 분들은요, 기회 왔을 때 잡으셔야 되기 때문에 기회라고 두 글자 적으셔가지고 하단의 번호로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확인 이후에 순차적으로 모든 분들께 이 대응 자료집 전부 다 보내드릴 건데요. 백 퍼센트 무료로 보내드리는 거니까 여러분들 전혀 걱정하지 마시고요. 또한 지금 시청하고 계시는 영상 밑으로 내리시면 영상 더보기란에 구독자 자료집 바로 요청하실 수 있는 링크도 이렇게 올려놨습니다. 이 링크 여러분들께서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바로 신청하실 수 있는 사이트로 연결이 되는데요. 그래서 여기에 기타 체크를 해주시고 대응 자료집이라고 적으셔가지고 신청을 해주시면 되는데, 자, 여기에 보시면 여러분들께서 투자에 도움이 되는 다양한 이벤트들 무료로 같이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원하시는 것들을 중복으로 충분히 신청을 해 주셔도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대응 자료집 전달받으실 전화번호 공일공 일이삼사 일이삼사 이런 식으로 작성을 해주시고 제출만 눌러주시면 정말 간단하게 이 대응 자료집 혹은 원하시는 이벤트들 신청이 바로 가능합니다. 우선 여러분들께서 이 대응 자료집 받아보시면 당연히 전체적으로 살펴보셔야겠지만 결국에 여러분들께서 필수적으로 체크하셔야 되는 이러한 일정들 팔 페이지에서 십일 페이지 자세하게 작성을 해놨습니다. 결국에는 우리가 이 lockup 일정들 거기에 플러스 소각 일정들에 대해서 체크를 하셔야 이 흐름들을 가져갈 수 있는 거잖아요. 최근에 lockup으로 인해서 좋은 흐름 보여줬던 상황 속에서 거기에 플러스 우리의 리스크는 소각에 대한 이슈까지 같이 들어와줬다. 그러면 더 강력한 흐름들이 나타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단점은 기간이 굉장히 짧다라는 겁니다. 일 개월에서 이 개월밖에 되지 않는 이 짧은 기간 동안 진행되는 단기 이벤트로서 바닥권에서 느닷없이 반등하고 그리고 느닷없이 빠져주는 모습들이 진행될 거니까 차트적인 해석이 불가능해서 여러분들께서는 일정을 확실하게 체크해 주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런데 여러분들께서 조금 착각하시는 게 이 매도해야 되는 타이밍을 최고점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이 최고점은요, 신이 와도 정확하게 짚지 못할 겁니다. 그만큼 어려운 거고 내가 어느 정도 만족할 만한 흐름들을 가져간 것이냐, 거기에 플러스 안전하게 정리를 할 수 있냐, 두 가지가 합쳐져야지 이 확실한 매도 라인이 되는 것이다. 제가 자세하게 작성을 해놨지만 이 일정들 일주일에서 이 주일 정도 전에 꼭 반 정도는 정리를 해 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차트가 느닷없이 반등하고 느닷없이 꺾이는 순간 전량 정리를 해 주셔야 된다. 하지만 이게 잘 되지 않는 이유가 바로 욕심 때문인데요. 이렇게 느닷없이 반등하는 폭이 정말 강력하다 보니까 이후에 조정에 대한 생각은 전혀 안 하시고 계속해서 강력한 흐름들이 나타날 것이다 라는 그러한 근거 없는 기대감만 생기기 마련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약속했었던 이러한 일정들 전부 다 무시해버리고 홀딩해버리는 그러한 불상사가 일어난다라는 거예요. 이 이벤트 일 년에 한 번 그리고 두 번도 오지 않는 그러한 이벤트인데 욕심 때문에 절대 그르쳐선 안 된다라고 다시 한 번 더 강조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나는 아직까지 이 대응 자료집 받아보지 못했다 하시는 분들은 이번 기회 절대 놓치시면 안 됩니다. 기회라고 두 글자 적으셔가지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제가 확인 이후에 순차적으로 이 대응 자료집 전부 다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는 거니까 절대 걱정하실 필요 없고요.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차트만 쳐다보고 있다고 절대 해결되지 않습니다. 일반적인 차트 매매가 아니다. 일정에 따라 움직여 주시는 거다 보니까 우리가 일정들 약속했던 것들 전부 다 무시하고 욕심을 부려서는 안 된다라고 마지막까지 강조의 말씀 드리는 거고요. 그래서 지금 바로 기회라고 두 글자 남겨놓으시면 이 대응 자료집 순차적으로 모든 분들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잘 이용하셔가지고 좋은 결과 꼭 얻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건 언제까지 이 영상, 이 종목 하나만 바라보면서 좋은 흐름 나와주기를 기도하는 것은 이제는 투자가 아니라 투기라고 보셔야죠. 결국 투자라는 것은 예수금을 얼마나 확보해 놓느냐 싸움인 것인데, 하지만 여러분들은 내가 가지고 있는 종목들 손실이 발생하게 된다면 물타기 하면서 하염없이 하락하는 종목만 바라보고 계시죠. 그러면 당연히 손실금만 더 커지기 마련입니다. 코인 시장이 불장일 때는 조금만 공부하셔도 쉽게 좋은 흐름 가져가는 코인들 발견하기가 쉽고, 이 코인이라는 것이 한 번에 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뿐만이 아니라 많게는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심지어는 천 퍼센트 좋은 흐름들을 보여주는 사례들도 있단 말이죠. 결국에 여러분들이 가장 힘들어하시고 어려워하시는 거, 종목을 고르는 거, 또한 타점을 잡는 거 너무 어려워하시잖아요. 아무래도 여러분들은 본업이 있다 보니까 계속해서 차트를 보고 있을 수도 없는데, 이 타점이라는 것은 결코 절대 우리를 기다려주진 않습니다. 그래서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타점 공부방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유월 십삼일 제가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 이런 식으로 공부방에 말씀을 드렸고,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 굉장히 좋은 흐름 나와주기도 했었죠. 최근에 좋은 흐름 보여줬었던 다양한 코인 종목들 입장에서 확인해 보시면 하나하나 말씀드렸던 종목들 투자에 있어서 확실히 도움되는 정보들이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이 공부방에 참여해 계시는 저희 구독자분들 같은 경우는 굉장히 만족도가 높은 상태인데요. 현재 나도 같은 어려움을 겪고 있다 하시는 분들은요, 참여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이 구독자 타점 공유방, 공부방 순차적으로 입장 링크 발송 도와드릴 겁니다. 어느 정도 인원이 한정되어 있다 보니까 정원이 다 차기 전에 참여라고 문자 한 통 남겨놓으시면 여러분들께서 겪는 어려움들 제가 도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